서대문 독립공원 입구입니다. 그 앞에 햇빛이 비치니까 비둘기들이 쉬고 있네요. 서대문 형무소입니다. 서대문 형무소 요 뒷산이 안산이고, 그 다음에 이쪽 방면 돌산이 인왕산입니다. 서대문 형무소 들어가는
입장하실 건가요?
아, 돈 내야 돼요?
예, 입장료 따로 있습니다.
아, 얼마예요?
3,000원이요.
문 독립공원 입장료는 3,000원이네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독립문, 서재필 동상, 순국선열 추념탑, 이진아 기념도서관 이렇게 있고, 외부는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 안쪽에는 독립관. 순국선열들을 모셔놓은 독립관입니다. 아, 저기 문재인 대통령의 화환도 있네요. 여기는 독립문입니다. 독립문. 서대문 형무소 근처에 있는 독립문.
제가 원래 강아지 좋아하거든요.
독립문을 따라서 쭉 올라가면 좌측으로는 독립관이 있고 정면에는 그 기념비가 있네요. 그리고 좀만 더 가서 좌측으로는 서대문 형무소가 있고, 그 다음에 좀만 더 가서 우측으로는 독립문역이 있고, 인왕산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인왕산 안쪽으로는 청와대가 있겠죠. 3.1 독립 선언 기념탑입니다. 3.1 독립 선언 기념탑입니다. 여기가.